안녕하세요. 닥터미수다 이강산입니다. 혹시 프로틴 샴푸라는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오래전에 많이 쓰였던 표현인데요. 프로틴, 단백질이란 뜻이죠. 뭔가 그럴듯하게 이름을 붙인 거죠. 지금 보면 그렇게 와닿지는 않지만요. 여드름 관련 제품에는 아크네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드름이라는 뜻입니다. 잇몸이나 구강 관련 제품에는 gingiva, 무슨 gingivalis 같은 단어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름에는 뭔가 나름의 이유가 있죠. 오늘은 피부과 시술에 도움이 되는 이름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알고 보면 별건 아니지만 들어두면 언젠가 유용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얼굴의 특정 부위에 생긴 주름을 부르는 이름들 몇 가지 있습니다. 이마 주름 다 아시겠죠? 미간 주름, 콧잔등 주름, 눈가 주름, 팔자 주름. 여기까지 잘 따라오시는 거죠. 치마 주름, 이건 들어보셨나요? 이거는 인중에 생기는 세로의 주름입니다. 마리오넷, 이것은 양쪽 입꼬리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주름이죠. 인형극에서 쓰이던 용어에서 사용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피부과 시술에서 턱이라고 하면 몇 가지 다른 쓰임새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보톡스로 얼굴형을 만들어가는 사각턱이죠. 또 하나는 목이 불룩해 보이는 이중턱. 또 다른 하나는 자갈턱 또는 호두턱을 칭하는 턱끝, 이렇습니다. 시술에도 약간의 힌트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슬림핏이라는 주사 시술이 있는데요. 슬림, 핏 이라는 데서 뭔가 날씬하게 만든다 하는 그런 뉘앙스가 풍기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초음파 리프팅 장비인 슈링크, 영어로 쓰자면 S H U R I N K인데요. 여기서 U를 하나 빼면 영어 단어 shrink, S H R I N K, 이건 쪼그라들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늘어진 부분을 쪼그라들게 만들면 아랫부분이 딸려 올라가면서 리프팅의 효과를 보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러니 슈링크, 이런 이름에는 힌트가 들어있는 셈입니다. 자, 백옥 주사를 맞으면 피부가 하얘질 것 같죠? 그렇습니다. 추구하고 희망하는 효과를 이름에 갖다 붙이는 겁니다. 아, 유명해진 리쥬란, rejuvenation, 즉 다시 젊어진다는 의미의 회춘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오늘 생각나는 대로 소환했지만 이외에도 의미 있고 흥미로운 이름들이 많습니다. 평소 관심이 가는 분야가 있어서 이런 용어들을 익혀놓는다면 상담받고 시술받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네이밍에 관련된 이야기 닥터미수다 이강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